내 감정은 왜 자꾸 방해꾼이 될까? 안녕하세요. 요가마인드 제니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매일 겪지만 잘 다루지 못해서 더 힘들어하는 것, 바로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감정은 왜 나를 흔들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기분 좋게 눈을 떴는데 회사에서 동료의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마음에 걸려서 괜히 의욕이 사라진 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괜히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안해서 집중이 안 되는 날. 또는 작은 실패 하나에 나는 안 되나 봐 라는 생각이 들며 스스로를 전부 부정해버린 순간들. 우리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하곤 하죠. 나는 왜 이렇게 감정에 약할까? 감정만 없으면 더 잘 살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사실 감정은 약점이 아닙니다. 감정은 우리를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슬픔은 이제 좀 쉬어야 해 라는 신호. 분노는 여기 뭔가 불공평해 라는 신호. 불안은 준비가 필요해 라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감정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그 신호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오히려 방해꾼처럼 밀어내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 계기판에 빨간불을 테이프로 가리고 달리는 것과 같아요. 안 보여, 괜찮아 하고 무시하면 잠시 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차는 멈춰서고 더 큰 문제로 다가옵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은 억누르는 게 아니라 들어야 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감정을 잘 다루는 사람을 떠올리면 마치 감정이 없는 사람, 무슨 일이 생겨도 태연한 사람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진짜로 감정을 잘 다루는 사람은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제때 들어주고 해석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이를 떠올려 볼까요? 아이가 울고 있는데 울지 마 라고 하면 더 크게 울어버리죠. 그런데 아이에게 다가가 무슨 일이야? 어디 아파? 하고 물어주면 울음은 서서히 잦아듭니다. 감정도 똑같습니다. 이건 없어져야 해 라고 외면하면 더 커지고 너는 지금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니? 하고 물으면 감정은 차분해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감정을 없애는 게 아니라 감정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태도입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들의 공통점. 작은 말 한마디에 쉽게 무너지고 예상과 다른 일이 생기면 하루가 통째로 흔들리고 불안이 몰려오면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사람들. 이들의 공통점은 감정을 적으로 대한다는 겁니다.
내가 왜 또 이렇게 흔들리지? 하며 스스로를 탓하거나 이 감정은 없어져야 해 라며 억누릅니다. 하지만 감정은 그렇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숨겨진 감정은 더 큰 형태로 되돌아옵니다. 예를 들어 나는 화난 게 아니야 라며 억누르던 사람은 작은 일에도 갑자기 폭발하거나 전혀 관계없는 사람에게 화를 쏟아내게 됩니다. 또 불안하면 안 돼 라며 외면한 사람은 몸의 긴장, 두통, 소화불량 같은 신체 증상으로 감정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감정은 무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마치 강물이 흘러야 하듯 감정도 흘러가야만 우리 안에서 건강하게 작동합니다. 감정을 길잡이로 만드는 사 단계 연습. 그렇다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을 길잡이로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는 네 가지 단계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름 붙이기. 감정이 올라올 때 그냥 짜증나 하고 뭉뚱그려 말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이름을 붙여보세요. 나는 지금 서운해. 나는 지금 실망했어. 나는 지금 불안해. 이름을 붙이는 순간 감정은 흐려집니다. 마치 안개가 걷히듯 모호했던 마음이 선명해집니다. 실제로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뇌의 감정 중추가 안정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몸에서 찾기. 감정은 머릿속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몸에서 표현됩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목이 막히거나 배가 긴장될 때 그 감각이 바로 감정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나는 지금 불안해서 어깨가 잔뜩 올라가 있구나. 나는 지금 화가 나서 주먹을 꼭 쥐고 있구나. 몸에서 감정을 찾으면 감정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머릿속의 혼란이 아니라 몸의 반응을 이해하게 되면 훨씬 다루기가 쉬워집니다. 세 번째, 메시지 해석하기. 감정은 언제나 메시지를 품고 있습니다. 불안은 더 준비해야 해 라는 메시지. 분노는 여기 뭔가 불공평해 라는 메시지. 슬픔은 이제는 잠시 멈춰야 해 라는 메시지. 우리는 그 메시지를 듣지 않고 감정을 억누르기만 하니까 힘든 겁니다. 감정을 잘 해석하면 불안은 준비의 원동력이 되고 분노는 나를 지키는 용기가 되며 슬픔은 나를 회복시키는 쉼이 됩니다. 네 번째, 행동으로 옮기기. 감정을 이해했다면 이제는 행동해야 합니다. 불안하다면 준비를 조금 더 해보세요. 외롭다면 누군가에게 연락하세요. 화가 난다면 건강하게 표현하세요. 행동이 이어지지 않으면 감정은 계속 제자리에서 맴돌 뿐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감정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됩니다.
감정이 삶을 바꿀 때, 감정을 억누르는 대신 이해하면 감정은 더 이상 나를 괴롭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 순간 감정은 나를 지켜주는 안내자가 됩니다. 감정에 휘둘리던 사람은 감정을 통해 자신을 더 잘 이해하는 사람이 되고 혼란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감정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관계에서 더 진솔해지고 삶에서 더 유연해지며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그때 삶은 조금 더 단단하고 조금 더 자유로워집니다. 오늘의 한 문장. 감정은 방해꾼이 아니라 나를 지켜주는 길잡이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감정이 무엇이든 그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지금을 견디고 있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오늘 하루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의 감정에게 이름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그 감정이 전하려는 메시지를 들어주세요. 감정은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게 아니라 당신이 더 잘 살아가도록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즘 당신의 마음에 가장 자주 찾아오는 감정은 무엇인지, 그 감정이 당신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저는 요즘 고마움이라는 감정을 자주 느낍니다. 작은 순간에도 감사함을 느끼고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